안녕하세요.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지금 크리스마스 지났는, 아니, 할로윈은 지났는데 호박이네요. 오, 진짜 예뻐. 오, 예쁘다. 근데 지금 난이도별 학교 타워에 왔어요. 내가 일 학년이라니. 난 일 학년 아니야. 나는 이제, 이제 빨리 올라가야 돼. 일 학년은 아님. 진짜 일 학년 아니야. 일 학년은 아니니까, 일 학년은 아니니까 일 학년이 지나가야 됩니다. 일 학년을 지나가고, 일 학년을, 일 학년은 왜 이렇게 귀여워? 일 학기는 끝난 것 같아. 왠지 일 학기는 끝났다. 일 학기는 끝났어. 일 학기는 끝났고 말이야. 일 학기는 끝났어. 이제 이 학기도 끝났어. 이제, 이제 이 학기, 이제 종업식 다 돼간다. <laughs> 이제 이 학년도 아니, 아니니까. 나 다시 일 학년으로 왔어. 우와, 태초까지 왔잖아. 빨리 가기 힘든데. 멋져 보이게 이것도 하고 가야지, 애기처럼. 나는 애기다. 애기니까 이런 것도 하고 다녀. 난 애기, 난 애기. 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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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기. 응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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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애. 언니들보다 더 빠르죠? 어이, 너무해. 나보다 빨리 가는 사람들은 언니인 거야? 아니야, 그건 그럴 순 없어. 어떻게 나보다 나이가 많을 수가 있지? 빨리 빨리. 난 애기라고. 한 번에 가기. 안 돼. 왜 나보다 다 나이가 많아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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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자. 빨리 빨리. 한 명 새치기 했고 나보다 나이 많을 수는 없어. 예, 저 친구 이상한 밥같이 떨어졌다. 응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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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애. 제제제제제제 저 친구보다 빨리 왔다. 드럭드럭드럭 점프. 난 이제 이 학년이라서 저런 장난감 같은 건 안 한다. 두둔. 어예. 여기서 이렇게 하고 두두두두 반가워. 두두두두야. 이 학년도 빨리 지나가야겠어. 난 이 학년이 아니기 때문에 사다리 타고. 뭐야, 이 친구 왜 나 따라오는 것 같지? 어, 왜 이렇게 빨라 저 친구. 오, 새치기 성공. 점프 점프. 저 친구 왜 이렇게 잘해? 혹시 연습한 거 아니야? 근데 나보다 느린 거 아니야? 점프 점프 점프. 왜 이렇게 빨라? 오, 길이 아, 위에였어? 와, 새치기 당했다. 툭 튀가 나고 다니 여기서부터. 어이짜. 왠지 기다려주는 느낌 같은데 아닌 것 같아. 맞나? 안 기다려주는 것 같아. 안 돼. 왜 안 기다려줘? 못됐어. 싫어요. 어이짜 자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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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오예, 새치기. 이제 삼 학년. 역시 삼 학년이야. 나는 삼 학년생이지. 완전 이 삼 학년. 삼 학년에서 사 학년까지 내가 가나? 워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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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로. 삼 학년은 워로를 할 수 있다고 난. 나는 이제 삼 학년이야. 사 학년은 못 될 것 같은데. 진짜로. 어, 저 친구가 나 기다려줬어. 우와, 저 친구가 기다려줄 팬인가봐. 점프, 점프. 완전 기다려주는 팬인 것 같은데, 왠지. 혹시 팬이에요? 한번 쳐볼까? 팬이에요? 쳐볼까? 팬이에요? 아, 물어볼게. 팬이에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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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 왔다가! 팬이에요? 물어봤어요? 딸 물어보다 떨어졌죠. 혹시 기다리는 건 아니지? 기다릴 수는 없어. 어, 어떻게 기다리나 진짜. 기다리면 진짜 좋은 것 같은데. 기다리면 완전 팬인 거 인정해줄게 내가. 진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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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팬인 거 인정해줄게. 진짜로 진짜로. 왔다! 왜 이렇게 아파? 아파 아파. 그냥 회오리 하자. 빠르게 가기 위해. 워럽도 빠르긴 한데 하기 귀찮아. 빨리 가자 빨리. 어떻게 거기서 떨어지지? 기다려줘. 진짜 기다리면은 찐친인 것 같은데. 아니 찐친이 아니라 완전 팬인 것 같다가 같아 했다가 점프! 떨어졌다. 친구야 어딨죠? 친구야 나 역시 여기에서 끝내야 하는 건가? 나, 나 이 학년 싫어. 이 학년 싫다고 삼 학년 갈래 나. 나 삼 학년 갈래. 됐자. 나 삼 학년으로 갈래 빨리. 삼 학년 왜 자꾸 이 학년 삼 학년 계속 바뀌는데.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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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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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못 가겠으니까 나는 삼 학년이다. 한번 사요나라 해보겠습니다. 점프. 여기서 사요나라 해볼게. 사요나라 보쿠 노 베이베이. 끝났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. 안녕.